Knock and the door will open. Seek and you will find.
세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일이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당해 지목이 전이고 천사십오 평입니다. 감정 가격이 칠억에서 이억 사천까지 떨어졌습니다. 당진 인터체인지에서 송악 쪽으로 조금만 넘어가면 있는 땅인데 농지증이 필요한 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낙찰받으면 농지증을 신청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땅이 이렇게 가격이 떨어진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지적법상 도로가 없는 농지입니다. 근저당이 십이억에 돼 있고 물을 지금 보면은 십일억을 해놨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이억 사천까지 떨어졌는데, 이거는 물건번호 이거 말고도 다른 것이 공동으로 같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렇지, 이 자체가 하나의 땅을 가지고 이렇게 많이 설정이 돼 있고 이미 경매를 해서 이 십일억을 다 용물건만 갖고 신청을 한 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물건을. 여기 보면 감정평가사가 부동산의 현황, 부동산의 현황에 뭐라고 하냐면 포장된 마을 안길인 도로가 관통하는 만큼 양호하게 보임. 지적상 도로가 없지만은 포장된 마을 안길이 우리 땅 중앙을 지나고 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옆에 이 물건도 같이 경매를 나오는데 저는 이걸 추천한 것이 아니라 제가 추천한 것은 보면 물건번호 삼 번인 오백이십오 다시 일 번지 이거를 추천한 겁니다. 여기에 보면 창고 같은 것이 무가 건물이 하나가 있고, 여기에 보면 비닐하우스가 아니고 여기 이렇게 노란 색깔 채워진 것이 이것이 뭐야? 현황도로가 있는 곳입니다. 자, 항공사진을 한번 보시게끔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보면 도로가 있죠. 현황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가 있죠? 여기 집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뭐예요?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로 지적도상은 도로가 없는데 우리가 중앙으로 도로가 이렇게 포장된 도로가 있습니다. 자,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보면 지목이 전으로 돼 있죠. 면적이 삼천사백오십오 제곱미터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적도에 보면 우리가 요 땅인데, 요 땅인데 보면은 도로 없죠. 아까 도로가 여기 보면 구거로 돼 있는 것이 여기에 도로가 있고 이렇게 도로를 지나서 이 땅 가운데를 이렇게 지나서 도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적상은 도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국, 스마트 국토 정보를 보시게끔 되면 여기 집이 있고 여기는 구거가 있고 우리가 낙찰받는 땅이 이거고 여기에 보면 창고 같은 것이 있고 여기 뭐가 있어요? 비닐하우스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핵심적인 얘기는 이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낙찰을 받아서 건물을 지을 수 있다 그러면은 감정가가 얘기한 대로 칠십만 원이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적상 도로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건축허가를 내주지 않는다 그러면 뭐 제가 보기에는 이삼십만 원 정도로밖에 받을 수 없는 그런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에 핵심은 뭐냐면 이 땅에 건축허가가 날 것이냐 안 날 것이냐 그것이 핵심입니다. 위치를 보시게끔 되면 자 보면 여기 당진 인터체인지가 있고 여기 당진 시청이 있죠. 당진 인터체인지에 나와서 조금만 오게끔 되면 이게 송악읍인데 송악읍 있는 곳입니다. Road view를 보시게끔 되면 제가 이게 road view를 본 겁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이렇게 포장된 도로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죠? 창고가 있고 여기 뭐야? 비닐하우스가 있죠. 그렇죠? 자, 반대편 쪽에서 보는 겁니다. 반대편 쪽에서 보니까 여기에 비닐하우스가 있고 이쪽에 뭐가 있죠? 창고가 있고 이렇게 여기 뭐야? 포장된 도로가 있죠. 그러니까 이 포장된 도로가 지적상 도로가 없고 포장된 현황 도로가 있는데 이 포장된 현황 도로로 건축허가를 내줄 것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제가 조금 넓혀서 봤는데 여기 이 지적적 도로가 없는 곳에 보면은 여기 보면 여기도 집이 지어져 있죠. 여기도 집이 두 채가 지어져 있죠. 이쪽에도 집이 이렇게 지어져 있죠. 예, 그 여기에 이 파란 색깔로 된 것이 이것이 우리가 road view로 찍혀서 그 있는 그런 땅 아닙니까? 그러면 이 두 곳에 건축 허가를 낼 수만 있다 그러면은 감정 가격이 한 칠십 퍼센트다 칠십만 원 간다고 하니까 우리로서는 이거를 한 이삼십만 원에 사서 오륙십만 원에 판다고 하더라도 싸게 파는 거죠. 급매로 싸게 팔아도 우리는 수익이 생길 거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건축법에서 이러한 도로를 건축허가를 내줄 것이냐고 제가 건축법을 이렇게 봤습니다. 자, 우리가 도로를 보시게 되면 도로는, 도로법에 의한 도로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주인입니다. 그리고 불특정 다수인이 누구든지 도로법에 의한 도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땅에 도로법에 의한 도로가 내 땅 옆에 있다 보면은 진출입에 관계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건축허가를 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땅이 도로법에 의한 도로에 연결시키지 않았을 때는 내 땅서부터 도로법에 의한 도로에 연결시키는 건축법상 도로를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데, 건축법상 도로를 만들게 됐을 때는 그 땅 주인에게 사용 승낙을 받고 여기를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해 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건축법에 하는 건데, 원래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되는데, 다만 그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동의를 받지 아니하고 받지 아니하고 그냥 도로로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원칙적으로 남의 땅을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해서 사용하려고 하면 땅 주인에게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되는데, 다음의 경우에는 땅 주인에게 사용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된다. 그 내용이 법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잘 보십시오. 주민이 오랫동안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는 사실상의 통로로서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경우, 그러니까 땅 자체가 옛날서부터 현황도로를 쓰고 있는데 그 현황도로가 무조건 건축허가를 내주는 것이 아니라, 땅 주인의 허가를 내주는 것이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경우에는 땅 주인의 사용 승인 없이도 거기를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해서 건축허가를 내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제가 당진시 건축조례를 본 겁니다. 자, 건축조례 보면 이해관계인을 정리는 어찌 하냐고, 땅 주인의 사용승인을 받지 아니하고 도로로 지정볼 할 수 있다. 언제? 다만 사유지인 경우에는 포장되어 사용 중인 경우에 한한다. 사용 사유지에 있을 때는 일단은 당진에서는 무조건 포장이 돼 있어야 된다는 이 조건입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로드뷰에서 봤을 때 포장이 돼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포장이 돼 있는데 조건이 뭐냐? 자, 보십시오.
현재 주민이 사용하고 있는 통로를 이용하여 건축물의 진입로로, 건축물의 진입로로 보면 뭐에? 사용하고 있는 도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아까 제가 저희들 가운데로 지나가는 도로가 위에도 건물이 있고 밑에도 건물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포장이 돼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도로는 지적법상 도로가 아니더라도 땅 주인의 사용승낙을 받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사서 우리가 우리는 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기 때문에 건축허가를 받고 건축허가를 받고 팔 수 있습니다 하고 공인중개사한테다가 팔아달라고 하면은 당신만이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지 진짜로 건축허가가 나는지 모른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땅을 사서 건축허가를 받으려면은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고 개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팔기까지는. 그래서 내가 직접 집을 짓지 않아도 농지 전용 허가와 개발 허가와 건축 허가를 받아서 팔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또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우리 건축법에 보면은 사전심의 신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러한 땅에 내가 이러한 건물을 건축하고자 할 때에 건축 허가가 납니까? 하는 것을 물어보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물어보고 거기에서 당진시에서 답변을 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는 이 땅을 낙찰을 받아서 건축심의위원회에다가 이 땅에 이 도로를 이용해서 이러한 건물을 지을 수 있냐고 질문을 해보고 그러한 건물을 이렇게 이렇게 신청하면 이렇게 지을 수 있다는 답변을 받은 것을 가지고 공인중개사한테다가 여기에 이런 건물을 이렇게 지을 수 있다고 당진시에서 답변이 왔으니까 이 답변 첨부해서 이 땅을 팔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실질적으로 건물이 있을 때, 도로가 있을 때에 한 평당 한 칠십만 원 가는 건데 저는 오십만 원 정도에 싸게 팔겠습니다 하면 언제든지 팔고 빠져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러한 그, 그 도로나 농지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제가 뭐 동도로를 이용하여 건축 허가를 받는 거라 해서 제가 정규 강의가 이렇게 맹지건축법상 도로 만들기, 농지경매, 토지개발 일, 토지개발 이 이렇게 강의하고 있는데, 이 강의는 지금 제가 그 동영상으로 하고 있고, 그 매주 월요일 날 올리고 지금 있고, 지금 농지경매다도 지금 그 농지가 이번에 변경이 됐지 않습니까? 농지법이 변경된 걸 지금 올리고 있고, 아마 다음 달에쯤 되게끔 되면 맹지건축법상 도로 만들기도 그 밴드에다 올리도록 해서 동영상으로 수정을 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런 토지개발 일, 이, 농지, 도로에 대한 것을 강의를 듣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신청하신 분은 제가 동영상으로 전국에 어디서나 들을 수 있게끔 하고 일 년 동안 할 수 있게끔 되고, 교재는 그 우편으로 보내주고 일 년 동안 동영상으로 들을 수 있는 것을 사십팔만 원을 지금 교재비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보면 제가 매주 화요일에 하는 이것이 특수경매 이렇게 있습니다. 특수경매 이게 또 네, 네 권이 있는데 이 네 권은 매주 화요일에 하게 되는데 이건 동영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대면 강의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날 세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하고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하게끔 됩니다. 물론 이것도 동영상으로도 같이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일 년 동안이고 여기에 대한 내용은 지금처럼 지분이나 뭐 맹제, 맹지거나 이런 거를 낙찰을 받아가지고 이러이러한 식으로 이렇게 팔았습니다 하는 실전 사례가 처음부터 이 네 권의 전부 다가 실전 사례에 있는 겁니다. 즉 우리는 특수경매는 낙찰 받는 것은 지르지 말고 낙찰을 받고 조금 힘을 써서 정리를 해서 매매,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조금 아까처럼 제가 설명했던지 송악읍의 그 농지는 그 도로에 있는 것을 분할하고 거기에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시가보다 조금 싸게 팔고 나오자 하는 식으로 전부 다가 여기에 이 특수경매는 그러한 실전 사례에 대한 강의입니다. 자, 네 번째 물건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물건도 이 당진시 대호지면입니다. 이게 보면 이천이십이 타경 오칠공오인데 여기는 지목이 답이고 칠백오십일 평이고 농지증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건물인데 건물 매각 제고 건축물 관리장이 없습니다. 완전히 무허가 건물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 추천한 것은 뭐냐면 칠백오십일 평이에요. 그러면 구천육백만 원인데 사천칠백까지 떨어졌다는 얘기는 제가 보면 칠백오십일 평이 구천육백이라는 얘기는 십한 이, 삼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를 했고, 지금 삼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얘기는 약 삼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다는 얘기거든요. 잠실에 도로변 옆에 붙어있는 땅이 제가 아무리 경매지만은 약 삼만 원 정도까지 떨어진 건 처음 봅니다. 근데 보게 되면 땅 자체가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면 이거는 낙찰을 받게끔 되면은 원상복구 조건, 다시 말하면 무허가 건물을 철거하는 조건으로 농취증을 해줄 거라고 받고, 만약에 원상복구하지 않으면 안 해준다고 했을 때는 저에게 얘기를 하시게끔 되면 저희들이 행정소송을 해서라도 원상복구 조건으로 농취증을 받을 수는 있다고 봅니다. 여기에 있는 그 전입자는 대항력이 전부 다 없는 걸로 해서 주인이거나 주인과 가까운 사람인 친족입니다. 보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보십시오. 현장에서 만난 누구에 의하면 채무자의 어머니라고 하면서 본건 토지 및 지하의 모든 건물을 본인이 점유하면서 관리하고 있다고 함. 즉 다시 말하면 채무자의 엄마고 전부 다 본인이 점유하고 있다는 얘기는 다른 세입자는 없다는 뜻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여기 보시면 채무자의 뭐 누구 이상이가 혼자 거주하고 있고 임차인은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임차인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땅 자체는 조금 그 뭐랄까요, 좀 그 어수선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땅에 한 필지, 그 다음 요 땅에 한 필지, 요 땅에 한 필지, 요 땅에 한 필지 이렇게 하고 네 필지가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우리 땅 가운데로 이렇게 가운데로 찔러서 현황도로가 있다는 겁니다. 항공사진을 볼까요? 항공사진을 보시겠으면 이렇게 돼 있지, 이게 현황도로가 있고, 우리가 땅을 여기까지 같이 우리가 여기까지 땅이 우리가 같이 낙찰을 받는 거고, 여기 비닐하우스 있는 거 여기도 우리가 같이 낙찰을 받는 거. 제가 보면 이것이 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 현황도로가 있고, 이 현황도로 위로 여기 보게 되면 이게 집이 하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우리가 이거를 우리가 매입했다고 해도 이쪽으로 다닐 수 있는 현황 도로는 사실은 막을 수 없는 게 원칙이에요. 원칙인데 제가 road view를 봤더니 이쪽 뒤에 있는 도로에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서 사실은 현황이 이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막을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없다 이런 얘기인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보면은 지금 보면 다른 땅 고사하고 여기서부터 이 땅만 가져도 사천만 원의 값어치는 충분히 되거든요. 도로변 옆에 입구에 여기 이 땅이나 이 땅은 여기에 있는 건물은 원상복구 조건이다 보니까 철거를 조건으로죠. 이런 집이 있는데 제가 보면 이 집에서 원래 이 땅을 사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살는지 안 살는지는 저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감정의 설정이 육천만 원이 돼 있습니다. 설정이 얼마가 돼 있죠? 육천만 원이 돼 있죠. 육천만 원이 돼 있는데 이 육천만 원이 돼 있는 것을 가지고 경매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육천만 원이 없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이게 사천칠백에 낙찰 받아서 육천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칠, 팔천원 받아야 되는데 육천만 원이 없어서 경매가 나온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우리한테 칠, 팔천만 원 주고 이거 사겠냐 이런 얘기. 이거 살 리가 없죠. 근데 꼭 그렇게만도 생각할 수 없는 것이 보면 가압류도 이렇게 있는데 설정을 보게끔 되면 가압류도 있고 여기 설정을 보게끔 되면 여기 뭐가 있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오투이 이제 사, 오천이 있죠. 그러면 사, 오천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건 못 갚는다고 생각하고 아예 여기서부터 포기를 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사실 들어요. 이 때문에 우리로서는 이 건물 주인이 다시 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건물 주인에게 원상복구 조건이기 때문에 원상복구 조건으로 다 팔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상대로 해서 철거와 직효소송을 내고 거기에 땅, 뒷땅 말고 앞에 땅 칠백 평 중에서 한 사백 평 정도만 제대로 만들어 놓다고 했다. 또 일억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땅으로 저는 봅니다. 오백 평만 가지고 이십만 원씩만 받아도 일억짜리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마음으로 추천을 하게끔 됩니다.
자, 보면 이 옆에 우리 밭인데 여기 이렇게 이게 밭하고 집 있지 않습니까? 이만큼. 이만큼만 해도 한 오백 평이 이 도로변 옆에 있기 때문에 이십만 원씩만 가도 충분히 일억은 가요. 이게 사실은 이십만 원도 더 갈 거라고 봐요. 저는 한 삼, 사십만 원 가는데 삼, 사십만 원 거래가 간다고 하더라도 이십만 원씩만 우리가 판다고 하더라도 오백 평 이 정도를 판다고 해도 일억 정도는 되는데 지금 사천칠백까지 떨어졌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천만 원, 오천만 오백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좀 일 년 지나면서 건물과 철거와 지료소송을 하고 뭐 소송 비용이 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뭐 한 일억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시간이 걸리면서 한다 그러면 해볼 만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